안녕하세요. 여기는 강남역 뒤편이라고 해야 되나? 강남대로 뒤편에 있는 상가 골목입니다. 그냥 오랜만에 강남을 와서 근처에 살긴 하는데 잘 안 오죠. 근데 또 강남이라는 곳이 좀 상징적이잖아요. 우리나라가 세계 7번째 정도 되는 경제 강국이고, 거기서 이제 세계에서 또 나름 유명한 도시인 서울에서 또 강남이라는 곳은 많은 의미를 갖는 곳이죠. 또 나름 한류라는 문화의 또 중심에 있고, 한류가 지금의 메인스트림은 아니지만 세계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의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거는 사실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일단은 찍어보고 있습니다. 제가 편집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많은 것도 아니라서 또 말도 잘하지도 못하고, 그래서 그냥 일단은 카메라를 들어서 찍어보고 어떤 게 유행하나 이런 것들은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. 저는 그냥 영상을 보여주고, 만약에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보고, 아, 강남에는 저런 게 유행하는구나, 이런 어떤 하나의 기준점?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점이 될 수 있겠죠. 지금 2020년 4월 29일이고 벌써 2020년이 돼버렸어요. 옛날에 2020 원더키드라는 그 영화가 있었는데, 만화가 있었는데 어릴 때 많이 봤거든요. 근데 그게 정말 뭐 꿈도 없는, 희망도 꿈도 없는 그런 만화인데, 외계인들이 막 나오고 뭐 우주로 날아가고 막 괴물들이 막 나오고 막 이런 꼬맹이 막 싸우고 이런 영화거든요. 만화 영화인데 뭐 그런 일은 안 일어났지만 지금 코로나다 뭐다 해서 꿈도 희망도 없는 거는 약간 비슷한 상황인 건 맞죠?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나라가 코로나 대처를 좀 잘해서 다른 유럽이나 미국보다는 피해가 적다는 거. 참 그거는 대단한 것 같아요. 어쩌면 우리는 역사의 대단히 중요한 변환점에, 변곡점에 서 있는 게 아닌가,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옛날에는 뭔가 한국이 중심이 된다는 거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그런 거였잖아요. 꿈이야 원래. 항상 영어 안 배우고 한글로 세계 사람들과 얘기하면은 좋겠다 이런 마음은 있었지만 그게 뭐 마음대로 되겠습니까? 근데 지금은 정말 좀 그런 게 가능해진 것 같아요. 저도 한 1년 전에? 2년 전이었나? 베트남으로 여행을 갔었는데 거기서 베트남에 있는 현지 친구랑 좀 놀았거든요. 클럽에서 만나서. 근데 걔가 한글을 하더라고요. 읽을 줄도 알고 뭐 쓸 줄도 알고 말도 하고. 걔는 영어 선생이었는데 현지인이었어요. 근데 영어를 배우는 것도 배우는 거지만 한글을 많이 배워요. 그런 게 참 대단하구나.
우리나라가 국제적으로 이렇게 엄청나진 게 진 적이 있었을까, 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교보문고를 좀 가보려고 잠깐 왔어요. 왜 뒷골목으로 왔냐면 저는 뒷골목이 좋거든요. 뭔가 조금 한적하기도 하고 보드 타기도 좋고 뭐 여러 가지로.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었나도 좀 확인하고 다들 마스크도 쓰고 있어서 정말 대단하다. 우리나라의 보건, 공중보건이나 뭐 시민의식이 참 대단하다, 이런 걸 느끼고 또 되게 감동도 받는 부분입니다. 뭐 국뽕이라고 하죠. 국뽕도 뭐 국뽕이 생길만 해요. 사람은 확실히 좀 뭐 평일이긴 하지만 예전보다는 강남인 거 비해서 많이 없다, 이런 생각은 드네요. 이번 시기를 잘 이겨내면 또 우리나라가 한 단계 도약을 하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어반하이브였나? 날씨가 좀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. 다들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요.
그동안 제가 유튜브를 너무 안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그냥 뭐 너무 형식을 따지지 않고 재밌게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사실 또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. 잘 안 되는 건 사실입니다. 자, 강남 돌아다니는 건 여기까지 할까요? 이제 책 보러 가야 되는데 그냥 뭐 이런 건물들이 있구나. 혹시 강남에 오신 지 오래되셨거나 뭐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해외에 계신 분들은 참고 삼아 볼 수 있을 정도, 뭐 특별한 뭐 지식이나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냥 참고 삼아 이런 게 있다, 뭐 이 정도로 보실 수 있으면 되겠네요. 그 정도면 만족하죠 뭐. 저는 이제 교보문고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책을 살 건 아니고 그냥 뭐 신간이 어떤 게 나왔나 뭐 이런 거 좀 보고 싶어서. 강남역에 있는 영풍문고에 가봤는데 거기는 너무 책 종류가 작은 것도 있고 앉아서 읽을 수 있는 것도 없고 이래서 고전을 좀 읽고 싶은데 또 사람이 좀 많이 적어지긴 했네요. 여기도. 고전은 읽고 싶은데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어야 될 것 같아요. 요즘 좀 재정 상태가.